우리 모두가 만들어가는 버스 에티켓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안전한 이동을 위해 탑승 즉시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또한 유류 등의 위험물은 안전상의 이유로 차량 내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청결한 이용을 위해 버스에 오르기 전에는 우비를 벗은 후 착석해 주시고 땀이나 기름으로 오염된 근무복은 환복 후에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흡연 직후에는 잠시 탈취 후 탑승해 주시면 쾌적한 환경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버스는 모두가 사용하는 공간이므로 개인 소지품은 옆좌석이 아닌 본인이 휴대해 주세요. 또한 영상 시청 시에는 이어폰을 사용하고 스피커폰 사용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차하실 때에는 등받이를 원위치로 돌려놓고 쓰레기는 직접 수거해 지정된 장소에 배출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두고 내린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서로를 위한 배려 함께 실천해 주세요.